네, 사회 이 부입니다.
네, 코로나십구와 독감 모두 다음 달부터 백신 접종을 시작하는 거죠?
네, 그런데 독감 백신은 세부 접종 일정이 오늘 나왔지만 개량 백신 접종 계획은 이달 말에 따로 발표합니다. 일단 발표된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계획부터 살펴보면 구월 이십일일 다음 주 수요일에 생후 육 개월에서 만 십삼 세 미만 가운데 태어나 처음으로 독감 백신을 맞는 영유아 아이들이 가장 먼저 접종을 시작합니다. 이들은 인플루엔자 백신을 두 번 맞아야 해서 일정이 조금 빠릅니다. 시월 오일부터는 그 외의 아이, 어린이들과 임신부 접종을 시작하고 십이일부터 어르신 접종이 시작인데요. 십이일엔 만 칠십오 세, 십칠일엔 만 칠십 세, 이십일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대상입니다. 질병관리청은 올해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없는 첫 동절기고 지난 이 년간 인플루엔자가 유행하지 않아서 자연 면역이 감소한 만큼 독감 백신을 꼭 맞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독감 백신과 코로나 개량 백신 동시 접종이 되느냐, 어떻게 진행되느냐 이 부분도 관심이었는데 일단 코로나 개량 백신은 전해드린 대로 이달 말에 세부 접종 일정이 나오니까 좀 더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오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칠만 천여 명으로 지난주 대비 천백 명 정도 줄었습니다. 위중증 환자도 열여섯 명 줄어든 사백구십일 명으로 일주일 만에 다시 사백 명대로 내려왔습니다. 사망자는 일흔두 명으로 이번 재유행으로 인한 위중증 피해도 정점을 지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사회 이 부에서 와이티엔 김연아입니다.
동충하초는 인삼, 녹용과 함께 주요 한방 약재로 사용되는데요. 면역력을 높여줘서 감기를 잡는 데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겨울에는 곤충의 몸속에 씨앗 형태로 있다가 여름에 버섯으로 자라는 동충하초. 예로부터 각종 질환 치료에 쓰여왔는데 그 효능이 과학적으로 입증됐습니다. 농촌진흥청은 먼저 실험 쥐들에게 각각 가짜 약과 홍삼 추출액 그리고 동충하초를 먹였습니다. 그리고는 독감 바이러스를 주입한 결과 동충하초를 먹인 쥐는 백 퍼센트 살아남았지만 가짜 약과 홍삼 추출액을 먹인 쥐는 생존율이 사십오 퍼센트와 팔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선천성 면역세포와 후천성 면역물질이 증가했기 때문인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증가한 퍼센테이지로만 보면.
농진청은 과학적으로 효능이 입증됨에 따라 내수시장 확대는 물론 중국 등지로의 수출길도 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추후에 동충하초를 이용한 다양한 식의약 제품 개발 연구에 어, 활성화가 될 것으로.
재배 농가들은 소득 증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한테 좋은 결과를 이렇게 자꾸 나타나게 되면 농가 재배하는 농가 입장에서 굉장히 반길 만한 일이고.
농진청은 항암과 항염 같은 동충하초의 또 다른 효능에 대해서도 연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지현입니다.